처음에는 트럼프 취임 이후에 AI 호재라고 했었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생각해봐도 아닌 것 같아서 제가 블로그에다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스타게이트 좀 별론 것 같다라고 이제 글을 올렸었는데 마침 오늘 증시가 하락을 하고 있어요. 딥시크 때문에. 딥시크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 스타게이트에 대한 영상을 먼저 올리고 나서 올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스타게이트 먼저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스타게이트는 700조 원 규모의 AI 합작사인데요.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마라라고 리조트로 달려가서 1000억 달러 투자를 약속한 손정의가 중심이 돼서 만든 AI 합작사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손정의가 기획한 비전펀드 3다. 스타게이트의 문제는 뭐냐면 4년에 5천억 달러의 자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돈으로 700조 원이 넘죠. 이 중에 소프트뱅크가 1000억 달러를 담당할 거로 예상이 되는데 초기 기여금만 봐도 소프트뱅크가 190억 달러, 오픈 AI가 190억 달러, 오라클이 70억 달러예요. 여기서 문제라고 보는 게 이 기업들은 초기 기여금 외에는 더 이상 돈을 지불할 능력이 없다라는 거죠. 4년 내리 낸다고 하면은 이 기업들은 다른 데 투자할 여력이 안 나옵니다. 굉장히 리스크가 크겠죠. 그래서 비전펀드 1에서 썼던 기법을 쓰려고 할 것 같은데 그걸 쓰게 되면은 굉장한 리스크가 올라가게 돼요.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론 머스크 말이 맞다 생각을 하거든요. 스타게이트가 하는 일은 뭐냐면 데이터 센터를 짓는 일입니다. AI 인프라에 투자를 해주고 수익을 내는 전략이죠. 어떻게 보면 AI를 직접적으로 해서 돈을 번다는 게 아니라 AI를 잘하는 기업인 오픈 AI를 밀어주고 거기서 데이터 센터로 수익을 내겠다, 이런 전략입니다. 한마디로 오픈 AI의 간접적인 투자가 된다, 이렇게 보겠죠. 그런데 제가 스타게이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목적이 불분명하다라는 점이에요. 70억짜리 건물 공동 투자를 해도 싸움이 납니다. 700조 원 이상의 AI 합작사를 만들어야 되는 건데요. 싸움이 안 날 수도 없을 거고, 이걸 왜 만들어야 되는지, AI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려면은 꼭 같이 돈을 모아야 되는 건지, 연합을 했을 때 서로가 얻는 이익이 대체 무엇인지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냥 오픈 AI 잘 하니까 좋은 의미로 모아서 만들어줬다? 그러면서 손정의라는 사람이 중심이 돼서 명예는 자기가 다 가져간다? 서로 얻는 게 명확하지 않고 뭔가 내홍을 겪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픈 AI 이익을 위해서도 정점이 향해 있는데요. 지어진 데이터 센터를 오픈 AI가 독점적으로 사용합니다. 오픈 AI에 대한 투자를 직접적으로 할 공간이 없죠. 마이크로소프트 때문에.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를 오픈 AI가 활용하게 하고 이 비용을 회수하겠다는 의도입니다. 그러면 지분 수익권을 확보한 마이크로소프트와 마찰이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마이크로소프트가 최근에 한 발언에서는 그런 얘기들은 없습니다. 오픈 AI에 대한 추가 투자를 꺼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수익화를 원하는 마이크로소프트 나달리 입장에서는 스타게이트에 본인들이 투자하지 않고 기술 파트너만 참가하니까 오픈 AI의 매출은 늘어날 수 있고 본인들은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되니까 효율적인 선택 아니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이런 이유로 오픈 AI는 마이크로소프트 투자 없이 대규모 투자를 확보하게 된 겁니다. 데이터 센터 비용 부담이 사라졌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스타게이트와 상관없이 매출 25%를 가져갑니다. 스타게이트는 데이터 센터 사용료를 가져가게 돼요. 그러니까 오픈 AI가 성공을 해서 흑자가 날 때는 이 사업 구조에 문제가 없습니다. 만약에 오픈 AI가 흑자를 내지 못하고 적자일 때 문제가 발생하겠죠. 매출의 25%를 지급하는 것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 될 거고 스타게이트한테 사용료를 지급하지 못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됐을 때는 서로 싸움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API 계약이 2030년까지 이제 독점 계약이 있는데 이제 이거 지나고 난 다음부터는 여기서 마찰이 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세 번째는 일론 머스크가 주장한 말인데요. 돈이 없다 얘네들 이거거든요. 소프트뱅크도 1,000억 달러를 4년간 투자해야 되고 즉시 190억 달러를 지불해야 되는데 100억 달러의 자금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오픈 AI는 적자 기업으로 MS의 자금 수혈을 받아서 연명하고 있습니다. 190억 달러를 투자해야 되는데 오픈 AI가 투자받은 돈이 총 240억 달러예요. 그 돈을 스타게이트에 다시 내놓을 여력도 없고 투자 계약에 위반될 수도 있어요. 오라클도 70억 달러 내놔야 되는데 현금이 109억 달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부채가 900억 달러로 과도한 상태입니다. 기존 투자도 많아서 연 200억 달러의 자본 지출도 나가는 상황이고요. 미국의 틱톡을 인수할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오라클은 지금의 현금 흐름을 유지 못하면은 적자 현금 흐름으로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들이 트럼프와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무리한 베팅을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욕심이 앞서서 연합해서 불분명한 목적으로 어떤 집단이 무리한 베팅을 했을 때 결과는 대부분 참담했거든요. 좋게 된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대통령이 바뀌는 첫 해예요. 당연히 그 첫 해에 주도주가 나올 거라 보고 있고 계속 새로운 시대가 열릴 때마다 새로운 투자 방법을 요구하더라고요. 여러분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2025년 같이 부자 됩시다. 이렇게 투자함으로써 이들은 트럼프와 백악관에서 AI 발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즉 미국에 이득을 주고 자신들도 무언가를 받아냈죠. 그게 AI 규제에 대한 철폐예요. 바이든 정부 때 AI 업체들한테 안전과 투명성 관련 의무 규정이 있었는데 이제 이거를 폐지합니다. 그리고 더 진보적인 AI 규제 완화를 약속받았어요. 그러니까 AI에 대한 윤리성은 버리고 개발 속도를 확보한 셈이죠. 그럼 이건 누가 원했을까요? 아마도 오픈 AI의 샘 알트만이 요구한 사항일 겁니다. 샘 알트만의 요구 사항을 투자를 해줌으로 인해서 트럼프로부터 딜을 받아낸 거죠. 그럼 이걸 가장 싫어할 사람이 누굴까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머스크와 알트만이 원래 AI 윤리성에 대한 부분으로 다툼이 많았는데요. 머스크는 AI 위험성이 있으니까 이걸 체크하면서 발전시켜야 된다 이런 주장이었는데 저쪽에서 공격하는 걸로는 XAI가 속도가 늦으니까 자기들 발전할 때까지 시간을 벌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거는 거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샘 알트만 같은 경우는 윤리성 문제가 계속 치열하게 부딪혔었어요. 그러면서 오픈 AI 임원들도 내보내고 회사를 장악하게 됐죠. 그러니까 샘 알트만이 주장하는 거는 속도와 영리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더 많은 투자를 이끌어내고 우리가 1등을 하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오픈 AI는 실질적으로 영리회사로 전환을 시도했는데요. AI 주요 인사들이 여기에 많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영리로 전환하면 많은 투자를 받을 수도 있고 발전 속도를 더 빨리 가져갈 수도 있죠. 하지만 투자자들 이익에 맞는 AI로 바뀌게 됩니다. 윤리성이 훼손될 수 있어요. 특히 지금 오픈 AI 같은 경우는 오픈인데 폐쇄형을 또 유지하고 있고 비영리 법인이라고 하면서 더 영리적인 활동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미국인 투자자들한테도 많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요새는 아예 그냥 대놓고 영리적인 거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블랙록 임원을 이사회로 데려오면서 본격적인 투자 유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AI 사업은 돈 먹는 하마고 투자자를 많이 데려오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를 모으기 위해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한 게 아닌가. 오픈 AI 입장에서는 이 제안을 거절할 수가 없었던 거죠. AI 경쟁도 늘 그랬듯이 1등이 모든 걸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속도 경쟁에서 각자 뒤에 빅테크를 두고 있어요. 오픈 AI는 마이크로소프트를 뒤에 두고 있고 앤트로픽은 아마존을 뒤에 두고 있고요. 구글은 자체적으로 하고 있고 XAI는 일론 머스크가 돈을 대고 있습니다. 작년에 오픈 AI는 요구한 만큼의 GPU를 마이크로소프트로부터 받지를 못했는데 이게 스타게이트 사업을 추진하게 된 계기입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는 투자 부담을 줄이고 AI에 대한 지배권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당장으로선 괜찮은 선택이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AI를 투자하지 않는 거는 이제 데이터 센터를 이용할 추가 고객사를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오픈 AI만 의존하는 사업을 했다가 잘못되거나 하면은 엄청난 비용 부담을 떠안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마이크로소프트라면은 오픈 AI 대신에 보험을 하나 더 들어둘 것 같아요. 새로 시작하는 강력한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고 제2의 오픈 AI로 만들면서 둘 중에서 경쟁을 시키겠죠. 그렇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자기네 데이터 센터를 활용할 수 있는 고객사가 늘어나게 되는 거니까 확장을 할 수 있는 여력도 늘어나는 거고, 이런 구조로 진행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이미 AI는 빅테크들 품으로 들어갔고요. 빅테크들은 반독점법을 피하기 위해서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형식으로 관계를 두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독점적인 권리와 수익 분배를 약속받았습니다. 이번 스타게이트는 트럼프, 오픈 AI, 빅테크 모두의 이익이 맞아떨어진 프로젝트라는 점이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스타게이트를 주도한 약점이 어디냐면 저는 손정의 회장이라 보거든요. 스타게이트를 주도했고요. 트럼프, 오픈 AI와 딜을 성사시켰습니다. 손정의 회장은 원래 비전펀드 1 때부터 AI 미래를 내다본 사람이에요. 이렇게 될 미래를 예상했던 사람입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엔비디아 지분도 4.9%나 그때 투자를 했어요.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AI 관련 이익이 별로 크지 않았다라는 거죠. 본인이 가장 먼저 알았는데 돈을 못 벌면 어떤 일을 하냐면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그 무리수가 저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라고 봐요. 비전펀드 1이랑 2가 있었는데 111조 원이 들었던 비전펀드 1은 손정의 회장이 원했던 스타일입니다. 이번에 나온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비전펀드 1의 성격을 많이 띠고 있어요. 다양한 유망 기업들을 골라서 일찍 투자하고 나중에 큰 회사가 되면 지분을 팔아 투자금을 회수하는데 이게 굉장히 리스크가 높은 전략인데 여기서 더 리스크를 걸어버립니다. 어떤 거냐면 부채를 동원해요. 비전펀드 1 때는 소프트뱅크가 280억 달러를 대고 나머지 중동 자본과 미국 기업들은 부채를 끼고 투자합니다. 부채 비율이 60%가량 되죠. 그러니까 하이 리스크 펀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비전펀드를 통해서 중동 자본을 유치한 경험이 있는 손정의 회장이기 때문에 중동 큰손들이 스타게이트에 투자할 수 있도록 세일즈를 하러 다닐 거예요. 중동 큰손들도 그렇고 손정의 회장도 그렇고 지금 자금 여력이 넉넉하진 않기 때문에 부채를 최대한 일으켜서 투자하는 전략을 쓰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AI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고 싶어 하는 거죠. 손정의 회장은 어떻게 보면은 돈보다는 본인의 어떤 자존심, 야망이 결합된 상태가 아닌가라고 보는 겁니다. 과거에 비전펀드 투자 내역을 보면은 말아먹은 것도 있지만 잘 고른 기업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중동의 자금을 어느 정도 유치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다만 손정의가 AI 초기 때 스타게이트를 만들었으면 좋았겠지만 이미 늦었죠. AI 기업들 몸값이 사상 최고치로 뛰어오르고 그래픽카드를 구하기도 어려워진 상태에서 이 사업을 시작한다? 가장 비싼 상태에서 그래픽카드를 사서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됩니다. 굉장히 불리한 위치에서 사업을 시작하는 거죠. 전쟁에서도 유리한 자리에서 싸워도 이길까 말까인데 굉장히 불리한 자리에다 진을 치고 싸운다? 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2017년에 엔비디아 지분 4.9%를 매입해서 4대 주주까지 올랐던 손정의였었는데요. 하지만 젠슨황을 최근에 만났을 때 굉장히 쑥스러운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2019년 엔비디아 지분을 전량 매도했는데요. 만약 팔지 않고 보유했다면은 200조 원 이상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을 겁니다. 본인이 잡았다 놓친 물고기가 200조가 넘는 물고기였다면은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할 수도 있죠. 실제로 손 회장은 엔비디아를 3번이나 인수 시도했었는데요. 인수가 성사되었었다면 아마 지금 세계 제일 부자가 됐을 건데 기회를 놓친 분노를 이번 스타게이트로 회복해 보려는 건 아닌가. 타이밍이 늦은 감도 보이고 있어요. 손정의 회장의 분노, 늦은 타이밍이 가장 우려가 되고 있고 돈이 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체면이 가장 큰 목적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이런 것들을 계산해봤을 때 겉으로는 호재라고도 볼 수 있는데 주어진 상황들은 굉장히 레버리지가 크고 리스크도 존재하죠. 제일 좋은 상황이 되려면은 AI 서비스들이 돈이 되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AI 뭐 회사들이 늘어나고 스타트업도 계속 나오는데 이 회사들이 정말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상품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고 사람들은 AI 서비스를 돈을 내고 쓰는데 아낌없이 돈을 지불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쓰는 월급에서 AI에 쓰는 돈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LLM 서비스들이 나오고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그 이상의 서비스들인 거거든요. 정말로 AI를 가지고 혁신적인 무언가를 바꿀 수 있는 것들이 나온다면 기업들이고 개인들이고 지갑을 열 준비는 돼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그럴 만한 놀라운 것들이 나오진 않고 있는 거죠. 저는 이걸 chasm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 chasm을 극복할 만한 무언가가 나와야 되는 타이밍이 2025년이다. 그러지 않으면은 지금 AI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들부터 시작해서 수익성에 대한 고민을 계속 시작할 겁니다. 투자를 조금만 더 줄이고 수익이 나는 걸 먼저 보자. 또 회계적으로 나오는 플러스를 더 중요시 여기면서 투자에 대해서 엄격해지는 그런 구간이 오고 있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마침 또 딥시크까지 나와가지고 AI 시장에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부에서는 딥시크에 대해서 영상을 찍도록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